그 다음에 외부적으로도 옵션이 상당히 좋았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요, 브라운 시트 보고 아마 와 이 소리가 나올 정도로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삐까번쩍한 올뉴 K7 차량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올뉴 K7 같은 경우에 16년식부터 나왔는데요, 27년식으로 올라오게 되면서 헤드라이트가 3개 나오고 일명 눈곱 헤드라이트라고 부르죠. 그게 없어지고 이쁜 헤드라이트로 변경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 차량이 오늘 17년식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18년식 차량입니다. 근데 16년식 가격에 동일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올뉴 K7 2.4 리미티드 등급이어서 안쪽에 수많은 옵션 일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앞쪽에 레이저판, 전방 카메라까지 있다는 거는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 around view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근데 안쪽에 브라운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18년 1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현재 키로수가 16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는 다수 있지만 그래도 관리를 정말 잘한 차량이라고 제가 자부드릴 수 있는 게 이 차량 삼성 임원 전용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즉 삼성에서 법인 차량으로 갖고 있고 임원들만 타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관리 상태 당연히 최고로 끝장나게 잘 해놨겠죠. 자, 이 차량 아쉽게도 뒤쪽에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있어서 가격 정말 꽉 잡고 나왔어요. 제가 16년식 금액이랑 비슷하다고 했죠. 이 차량의 금액 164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솔직히 럭셔리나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에는 그래 뭐 구할 수 있죠, 그 금액에. 근데 리미티드 옵션에 등재가 되어 있는데 1600만 원대에 나왔다. 이것만으로도 대단합니다. 자, 일단 앞쪽부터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헤드라이트 제가 오프닝에 말씀드렸다시피 3구 형식으로 변경이 됐고, 예전에는 여기에 미등이 하나 있어서 깜빡이 켜면 여기에서 깜빡깜빡 했어요. 근데 17년식부터 라이트 변경됐다 했죠. 깜빡이 켜면은 이 데이라이트 부분으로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앞쪽에 그릴 부분 보시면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저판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전방 카메라 포함이 되어 있죠. 전방 감지기 포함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에 카메라 포함되어 있죠. around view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 한번 볼게요. 타이어 tread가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네요. 이 K7이나 그랜저가 이번에 나오면서 사이드미러에 정말 잘 만든 게 이 크롬 라인 위에다가 사이드미러를 올려놓은 듯한, 그러니까 이게 크롬 라인이면은 그 위에 이렇게 사이드미러를 올려놓은 듯한 굉장히 세련된 사이드미러 느낌을 주고 있죠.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면요, 확실히 관리가 됐다고 느껴지는 게 광택이 장난 아닙니다. 이 외판부에 저 비춰서 아마 보일 거예요. 굉장히 멋있게 광택 잘 해놨고요. 외판부 컨디션 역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에는 도어 캐치 버튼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도 한번 볼게요. 뒷타이어 tread도 40% 정도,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아쉬운 스크래치 있죠. 자, 이걸 또 말씀 안 드렸네. 18년식부터요 전동 트렁크 포함됩니다. 올뉴 K7부터. 근데 이 차량 제가 18년식이라고 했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전동 트렁크. 아니 솔직히 16년식에 뭐 옵션 빠진 차량 사지 마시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수많은 옵션 들어가 있는 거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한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 있죠. 자, 이쪽에는 이렇게 보관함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리어 패널 교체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뒤쪽에서 추돌로 인해서 범퍼랑 같이 리어 패널만 교체가 되어 있고요. 리어 패널 교체로 인해서 가격을 꽉 잡고 나왔는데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나 이거 그냥 16년식인 줄 알고 이거 다 될 뻔했어. <laughs> 자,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면요, 이쪽 역시도 더할 말이 없습니다. 뭐 스크래치도 없고요. 정말 깔끔합니다. 이 뒤쪽이 아주 약간의 문콕 흔적 정도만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외판, 휠 타이어 상태, 그 다음에 외부적으로도 옵션이 상당히 좋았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요, 브라운 시트 보고 아마 와 이 소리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예쁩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하였습니다. 우선은 와, 진짜 여기 자리가 이렇게 넓은 거 보니까 삼성 임원이 타긴 탔었던 것 같아요. 가죽 상태 보여주시면요, 퀄팅까지도 이렇게 옵션이 이렇게 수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가죽 상태 역시 끝내주죠. 자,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요, 햇빛 가리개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2열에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제가 파노라마 썬루프 빠진 풀옵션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이 1열에 들어가 보셔서 라디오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크렐 사운드라는 고가의 옵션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볼륨 컨트롤러 포함되어져 있고요. armrest 수납 공간 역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쪽에 조수석에 walk-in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삼성 임원이 사용하셨던 거지, 이거는 뭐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1열로 한번 가보시죠.
자, 1열 탑승하기 전에 일단 여기에 있는 수많은 옵션부터 보여드릴게요. 아니 잠깐만, 핸들도 브라운 색깔이네? 이거 브라운 시트 가죽이어서 그런가? <laughs> 아무튼 그런 것 같고요. 이쪽에 전동 시트, lumbar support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측후방 경보장치, 이게 이제 사이드미러에 옆에 차 있으면 뜨는 거고요. 차선 이탈 방지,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VDC 차체 제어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1열은 오토 윈도우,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제가 말했죠, 크렐 사운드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고요. 이 차량 리미티드 등급이어서 이중 접합 유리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창문이나 1열 창문이나 아니면은 앞쪽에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중 접합 유리여서 바깥에서 소음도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하였고요. K7의 스마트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계기판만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LCD 계기판이 포함이 돼 있죠. 이 계기판 LCD 아니면은 제가 옆쪽에 이쪽에 따로 띄워드릴게요. 그쪽에 이제 LCD 계기판이 아닌 깡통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지금 RPM 부조현상 없죠. 계기판 경고등도 없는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위쪽부터 설명드리면은 위쪽에는 일단은 천 재질이 아니라 스웨이드 재질의 K7 천장 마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실내 등도 LED로 잘 들어옵니다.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유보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 자, 유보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면 뭐가 좋겠습니까? 당연히 원격 시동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연동 다 되고요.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유보 기능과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포함이 된다면은 내비게이션 볼 필요 없어요. 이 전면만 보고 거기에 내비게이션 다 나오니까 그것만 보고 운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앞쪽에 대시보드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이쪽에 제가 말씀드렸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키로수 나오는 거 있죠? 그 옆에 이제 뭐 내비게이션이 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센터 fascia 쪽 보여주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죠. 자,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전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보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죠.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인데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바람세기 조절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에는 K7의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죠. 자, 가운데에는 크렐 사운드로 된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It's kinda hard with you not around. Know you in heaven smiling down.
자, 오디오 역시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기어 콘솔 쪽 보여주시면요, 이런 부분도 다 브라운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어 콘솔 약간 피아노 블랙 색상의 기어 콘솔을 갖고 있고, 이쪽에 12V 시거잭, AUX 단자, USB 단자 있는데 보시면은 무선 충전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제 핸드폰 한번 충전시켜 볼게요. 이쪽에 넣어주시면은 자, 이렇게 충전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여기에도 충전되고 있다고 등이 뜨고 있고요. 충전이 다 되면 초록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이 무선 충전 단자 뒤쪽으로는 2구 컵홀더 공간, 그 다음에 기어봉도 브라운 색상, 기어봉 뒤로 꽉 차 있는 버튼 보이죠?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1열의 열선 시트, 1열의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변경, auto hold, 전자 파킹, 리어 커튼까지. 입이 아프네요. <laughs> 옵션이 너무 많아갖고 입이 아픈데, 이 뒤쪽으로는 K7 보통 원래 이렇게 여는 armrest가 있었는데 얘는 양문형이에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고급스럽게 열리고 있죠. 보조키까지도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스마트키 2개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핸들도 브라운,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그 다음 음성인식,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는데 앞쪽에 전방 추돌 방지 기능까지도 있어갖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K7 안에서도. 이거 누르면요, 앞쪽에 차가 있으면은 알아서 브레이크 밟아주고요. 차 없으면은 알아서 다시 정해진 속도로 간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뒤쪽에는 auto light, auto 와이퍼 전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최첨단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딱 이 차량 타면서 느낀 게 파노라마 선루프 딱 하나 빠진 것 같은데 이거 관리하기 힘드신 분들은 차라리 없는 거 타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제가 around view 있다고 또 말씀드렸죠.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around view, 그 다음에 드라이브에 놓으면은 또 전방 카메라로 변경. 정말 멋있죠? 지금 후진기어에 놓게 됐을 때나 아니면 파킹에 놓게 됐을 때 뒤쪽에 리어 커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저 소리 역시도 굉장히 멋있게 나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올뉴 K7 2.4 리미티드 등급이어서 안쪽에 수많은 옵션 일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앞쪽에 레이저판, 전방 카메라까지 있다는 거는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 around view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근데 안쪽에 브라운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18년 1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현재 키로수가 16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는 다수 있지만 그래도 관리를 정말 잘한 차량이라고 제가 자부드릴 수 있는 게 이 차량 삼성 임원 전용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즉 삼성에서 법인 차량으로 갖고 있고 임원들만 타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관리 상태 당연히 최고로 끝장나게 잘 해놨겠죠. 자, 이 차량 아쉽게도 뒤쪽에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있어서 가격 정말 꽉 잡고 나왔어요. 제가 16년식 금액이랑 비슷하다고 했죠. 이 차량의 금액 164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솔직히 럭셔리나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에는 그래 뭐 구할 수 있죠, 그 금액에. 근데 리미티드 옵션에 등재가 되어 있는데 1600만 원대에 나왔다. 이것만으로도 대단합니다.